안녕하세요. 토익 최다 응시 만점 강사 김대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토익 시험 보고 나오는데 옆에 친구가 이렇게 표정들을 봤는데 전부 어둡더래요. 그러니까 이번 시험이 어려웠어요. 불토익입니다. 불토익. 제가 예상하는 게 이제 불토익이라고 알려드렸죠. 근데 이제 여긴 도미 소리네요. 음악 타이어가. 하여튼 지금 좀 고속도로 달리면서 후기하는 거라 약간 좀 화면이 흔들릴 수는 있어요. 이해해 주시고, 파트 1에서 이제 처음 이제 시작부터 보면 모니터를 마주보고 있다 해서 이제 facing 들어가는 게 답이 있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냥 선반 쪽에 몸을 기대는데 stool, stool이란 단어가 있긴 했어요. 들리기는. 근데 물론 stool 위에 발을 올려놓긴 했지만 손이 책장 안에 놓은 거라 resting 들리면 답이 잘 된다 했죠. resting. 그리고 여자랑 사람, 남자가 있었는데 여자를 주인공으로 해서 세 번째 문제, 계단을 내려가고 있다. 이 going down, 이 going down 들어가는 게 또 답으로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어려워했던 게 5번, 6번이에요. 5번, 6번. 5번은 그 지붕이 아직 공사가 안 끝났다. 그래서 unfinished 들어가는 거. 그리고 6번은 몸 이렇게 보통 사람이 몸을 기댈 때도 있죠. 보통 물건들이 어디 기대어져 있을 때, 그럴 때 propped against를 쓰죠. 그죠? 예. Tools are propped against the wall. Tools are propped against the wall이 이제 답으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도 보시고, 2는 이제 평상시 난이도라고 하니까 아주 어렵다고 생각하진 않고 그래도 뭐 기본 난이도는 유지를 했고, 중급, 이게 하는 아닌 것 같아. 근데 어떤 친구는 좀 쉬웠다고 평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은데, 중. 그리고 3, 4도 이제 보통 정도는 이제 유지가 됐죠. 그래서 늘 푸른 하늘님, 다시 와주셨어요. Thank you. 권보성님, 생각나면 1번부터 6번까지 채팅에 써 올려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5에서 학생들이 많이 묻는 게 conflicting, 예, conflicting이 ing로서 뒤에 명사를 수식하는 거, 그게 포인트고요. 우리 매니저 와줬네. 리차드 감사합니다.
그리고 theirs가 답이에요. 그들의 것 할 때 theirs. 그리고 잘 모르면 짧은 걸 찍자. 토익에는 출제위원 중에 심리학자가 있어서 뒤에 번호가 어려운 번호죠. 128, 129, 130. 그 번호대에서는 오히려 쉽고 짧은 보기가 정답으로 잘 나와요. 그래서 이번에 any가 답인 게 있었어요. any. 그리고 파트 6에서 그 뭐 as a result냐 therefore냐 뭐 몇 가지 나왔는데 그 중에는 for example이 좋을 것 같아요. For example, 예를 들면 이런 어려움이 있다. 그래서 그게 정답으로 출제된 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7에서 독해 동의어는 place an order, 주문하다 할 때 place가 이제 수동태로 나왔는데 그는 이제 주문서를 제출하거나 이런 거라 submitted, 제출하다, 그게 동의어로 판단이 되고 drawn, drawn, 그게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설명해서 보여주는 거라 described, described가 이제 정답인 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191에서 200번까지는 우리가 이제 처음 후기 때 올려놨지만 D가 답으로 나온 게 3개 있었어요. 그렇게 해서 올려드렸고 이번 시험은 전에 9월 12일보다 조금 더 5, 6, 7이 어렵지 않았나, 좀 더 어려웠다라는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뭐 에주일에서 실전 문제집 쓰는데 좀 어려워요. 예, 좀 좋은 의미에서 많이 어렵습니다. 이제 좀 편집진들이 되게 꼼꼼하신 분들이고 그래서 아마 좋은 책은 나올 것 같은데 그 나오기 전까지 과정이 힘드네. 그래서 여러분이 좀 응원의 메시지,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좋은 책과 강의로 보답하겠습니다. 뭐 오늘 막 새벽에도 막 이메일이 와서 내가 좀 힘들더라고. 근데 뭐 매일 와요, 매일. 어제도 그렇고 이메일만 합쳐도 막 일주일에 한 30통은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쉽지 않아요. 아무튼 그래도 저 시험 보고 뭐 찾아주시는 분 있으면 고마운 일이니까 또 앞으로 새로 일 잘해 나갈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른 질문 있어요? 다른 질문 없으세요? 아, 우리 리차드가 또 검색킹이죠. 혹시 생각나면 제가 지금 청주로 가고 있는데 청주 맛집 이런 데 알려주시면은 잠시 아프리카 방송이라도 찍겠습니다. 아, 그 풍경 좋은 하늘을 또 보도록 하죠. 아, 자, 모습이 좀 보일까요? 보여야지. 너무 흔들린다, 이거. 쉽지가 않아.
여러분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고요. 그래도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예, 박수를 좀 치고. 고생했어요. 오늘 노세요. 예, 저도 지금 놀러 갑니다. 수고 많았어요. 예, 감사합니다. Thank you. 질문 댓글로 남겨주시고 토익 난이도 투표 진행하니까 난이도 투표도 커뮤니티에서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